한 거야, 왜?
아, 죄송합니다. 으, 내 거! 으, 내, 야, 내 거 왜 네가 먹어?
<laughs> 몰라, 내가 더 가까이 있었잖아.
나 또 꾸액 소리 났어.
나, 나 뒤로 가고 있어?
뒤로 가, 뒤로. 이제 앞으로 가.
<laughs> 내가 앞으로 밀어줄까? 안 밀어지네.
이제 초원. 초원.
여기 또 평화로움이지?
응.
나도 나.
어, 저기 양이다.
어, 예. 네가 잡아.
Sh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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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eep. 어, 저기 소다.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이응. <laughs> 손은 내가 잡을까?
저기 닭이다. 아이.
야, 나무칼 만들까? 뭐하냐.
죄송합니다.
참나. 야, 여기가 좋겠다, 근데.
난 저 sheep.
<laughs> 나 작업대 설치했어.
어.
잘했어.
응?
뭐하냐.
나 하, 나 두 번 하려고 그랬는데
응.
여기 우리 엄마가 있는 곳이다.
죽였네. 하다,
여기 우리 엄마 있어.
어, 야, 니가 날 때렸는데?
어, 미안.
너, 너 두 대 추가.
아, 살려주세요. 어, 어.
야, 너,
어, 하나 먹었다.
응, 나도 하나야.
유리나.
왜?
우리 지금 찍고 있는데.
네가 롯데월드 맞.
응?
조용히 해. 우린 그런 거 신경 안 쓰니까.
아, 얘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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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안 잡아? 씨. 잠깐만, 야, 손, 내 손 잡지 마.
알았어.
칼 만들어. 내가 설치해줄게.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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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나는
응, 내가 칼 만들게, 그러면 나무 칼.
난 나머지 sheep를 잡아야겠어.
나 나무 칼 만든다고.
알았어요. 아유, 내 귀가 있, 귀가 있냐 귀가 없냐.
응, 너 귀 없어.
응? 내가 베토벤이야?
나나나나나. 어.
아이, 그렇게 늙은 사람이지.
유명한 사람.
야, 여기로 와. 여기 여기.
어디, 나, 야, 너가 나한테 와.
나 너 김치시참. 따라와. 집 짓기 좋은 곳을 찾았어.
야, 여기, 여기가 나, 그냥.
어, 그래.
야, 너 어딨어? 어, 여기 있구나. 어디, 어디? 저, 너가 원하는 곳으로 가. 물도 있어야 되고.
응, 물, 강, 강이야.
여기?
근처가 강이야.
여기?
아니, 거기 말고.
<laughs> 차라리 여기가 나을 것 같은데.
여기, 여기.
여기?
응.
약간, 서, 여기, 여기다, 야, 저기다, 여기다 집 지으면 되겠네. 아, 말이 안 나.
저기도 강 있다, 또.
여기다가 지으라고, 여기다가.
여기.
너 어딨냐? 어, 여기구나. 여기다 지어, 빨리. 십 초 안에 지어, 집.
그래. 아, 야, 십 초 안에 어떻게 지어?
<laughs> 뻥이야, 뻥.
아니, 왜, 말도, 말도, 말 같지 않은 소리를.
나 좀 밝게 할게요.
예.
어, 바...
나와주세요. <laughs> 나와주세요.
<laughs> 전 기치기 때문에. 뭐 하세요?
왜요?
아니에요. 아, 우리 목소리 너무 작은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아, 좀 크게 하죠.
크게, 크게,
<laughs> <laughs> 이건 이렇게 하고 이건 이렇게 합니다.
모르겠어요.
아, 모르겠으면 하지 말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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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laughs> 이거 왜 부셔요?
살려주세요. 아, 이거 문이 짝수가 맞아야 되거든.
아, 아, 알겠습니다. 여기다 또, 아, 왜? 여기다 하나 설치하라고요.
아! 아! 아!
<laughs> 야, 내 잔디 부셔요.
야, 우리 통로 개방할까 그냥? 문 설치하지 말까?
어. 어, 설치해봤자 뭐가 좋아. 나무 낭비하고.
맞아. 그건 그냥
그래서 문만, 그러면서 문 만들기.
지금 저기에서는 화풀이를 시행 중입니다.
여기 양털 설치해. 여기 몇 개인지 봐야 되니까. 알았어?
두 개야? 아, 아, 아. 살려주세요.
여기, 여, 야, 거기다 설치하면 어떡해.
왜?
여기다, 여, 여기다 설치하지.
화풀이 시행 중.
야, 우리 땅굴 좀 파자, 우리.
리아님은 어. 자, 잠시만. 두 칸만 해도 되잖아.
야, 나무 곡괭이 줄게. 나무 곡괭이.
응.
여기 배급한다. 나무 곡괭이 배급한다.
아하.
난 밑으로 내려가겠다. 바이.
야, 우리 집에서 집에서 밑으로 내려가면 돼.
아, 그러면 더, 자, 더 괜찮겠구나.
응. 여, 여,
난 여기, 난 여기, 난 여기.
야, 그냥 한, 한 명만 파고 한 명은
이거 집, 너 집 짓고 있어. 아, 그거 나한테 줘. 아, 그거 나한테 주라고, 씨.
왜요?
아, 제발. 제발.
아, 아, 살려줘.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제발.
아, 무서워.
빨리 내놔. 그거 내가 비상용으로 가져가게. 우리 이렇게 파지 말고, 야, 흙 내놔, 흙.
어? 아.
떼기 좀 흙 내놔.
예. 다섯 개 팠어요.
응? 그래, 고마워. 왜 여기다 던져, 씨.
왜요?
아, 깜짝아.
뭐야? 어, 깜짝이야.
아, 괜찮아, 괜찮아. 깜, 깜짝, 깜짝 놀랐으면 미안해.
아니, 이것은 다다다다다다
연기입니다. 돌을 캐줘.
씨앗 발견!
아, 야, 벌써 철 발견했어.
응.
<laughs>
에, 난데! 난데스카!
야, 내가 쪽파기 잘했지?
난데스카!
이거 돌 캐고 일단 여기서 화로 하고 할게. 알았지?
알았어. 응.
아싸, 철! 몇 개인지 볼게.
오, 돼지다.
아, 돼지 잡아. 아, 칼 안 줬지? 아, 수아야.
바바바바. 대가족이야, 대가족.
수아야, 나한테 내려와. 피, 피 달아도 괜찮으니까.
알았어. 야호!
내려와.
와.
깜짝, 씨. 아, 깜짝아. 내가 가, 검 줄게. 여기. 내가 먹으면 안 되니까.
어우, 또 꿀렉스.
야, 씨, 내가 먹었잖아! 꼴록 소리 났어?
응. 분위기 깨는 놈. 야, 계속 왜 네가 먹어.
<laughs>
나 좀 줘, 제발. 욕심 부리지 마. 아, 이제 먹어졌다.
아, 그래? 아, 잘 가.
흙 줘, 흙 내놔.
어? 흙 없는데?
아니면 돌 내놔.
내, 야, 나무 있잖아, 씨.
나무는 안 돼.
내가 캐고 올라올게.
알았어.
<laughs> 얘 깜깜해졌다.
괜찮아.
다시 캐.
네가 캐.
<laughs> 나 어디 있는지 몰랐단 말이야.
나무, 나무.
아니, 나무가 안 보인다고, 씨.
나무 거기야. 아싸, 알람!
야, 빨리.
하라고?
빨리, 빨리. 씨.
캐고 있어.
정말? 아, 아닌데.
안 캐줘.
<laughs> 여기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이 바보야.
<laughs> 아이, 마카.
아니, 이 사람 바본가?
아니야, 나 바보 아니에요. 바보 아니라고요.
아, 빨리 나 캐세요.
캤어. 너 그거 나, 나머지 캐?
나 안 보여. 안 보인다고, 씨.
봐봐. 밝기, 밝기.
아, 잠깐만. 옵션에서 나 밝게 최소, 최간, 최소인데?
어, 진짜네? 할 수 없군.
시야를, 시야를 넓혀볼게.
할 수 없군. 시야를 넓혀보세.
나 아까 나무 보였는데.
이거 누르면 되나?
어, 나무 캔다.
이거 누를게.
야, 야, 나 이제 빛이. 아, 그거 누르지 마. 강제적으로 누르. 아, 취소 왜 눌러?
강제 종료했는데?
아니?
버튼 눌렀어.
강, 강, 아니, 취소 눌렀어, 취소.
응.
취소 누르니까 안 되지, 당연히.
원래 컴퓨터 그렇게 끄는 거 아닌데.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
맞아.
뭘 모르네.
이제는 컴퓨터를 다뤄본 적이 없어요.
작업대 좀 줘, 작업대.
알았어. 부숴줄까?
너.
발가락 좀 치워주세요. <laughs> 뭐 보세요?
리아야, 리아야, 저거 아까 네가 했던 대로 해. 아무것도 누르면 안 돼. 그거 누르지 말고.
그냥 가만히 있으라고?
아, 아니, 그 말이 아니잖아. 네가 아까 이거 했잖, 이거 했잖아.
어.
가만히 있으라고 이렇게.
너한테서 우리 언니 냄새나.
아, 그래서 어쩌라고.
응, 그래서.
나 진심 짜증나거든?
왜?
아, 다음부터는 육포 안 줄 거야.
우리 언니 젊은데.
나 아까 이거 눌러서 그거 나온 거 아닌데.
아, 그래도 어쨌든 저게 저걸로 눌러야 돼. 나 화로 두 개 만들었어.
오! 오, 돼지고기 두 개!
아싸라비야.
얘네들은 어떡하지?
너 죽여.
얘네들 잘하면 또 타, 또 찾아와야지.
그래. 어, 돌이 없네.
이제 나는,
지금 몇 분이지? 어, 우리 끝내자, 이제.
왜?
우리 이제 이 편 끝내자. 아, 아빠.
예.